강화 성공하면 이대로 가고 실패하면 스쿼드 다 다시 한번 새로 맞춰보자. 아, 인정?
오케이.
운명이야 이거는. 내 피에스지에 운명이 걸려있다고 이거는. 내가 즐라탄이다!
슛! 야! 촥! 야, 이게
근데 그 개 똥팀으로 저 이길 수 있겠어요?
똥팀이 아니라 그냥 한번 맞아보시면 됩니다, 스맵씨.
봐봐, 키 차이 봐봐.
다이어로 찢어드릴게요, 즐라탄.
안녕하세요. 파리 생제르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토트넘 휘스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게 전데요.
언제 하실 건데요?
지금 이렇게 제가 한번 요 친구들 제가 또 처음 만져봐서 요런 식으로, 자, 요런 패스는 막을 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좋다 좋아.
아시나? 진유라고 하거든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어떡하게요?
안녕하세요.
돌 거잖아요. 프리피어라는 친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에레라는 친구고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이제 라바오, 새로, 새로 들어온 친구거든요. 라비오.
라비오입니다. 라바오가 아니라.
라비오 요런 식으로 패스하고, 얘가 힘이 좋은 즐라탄!
<laughs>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예, 라모스가 따라가거든요.
우리 형.
챔스의 사나이 라모스라고 합니다.
우리 형, 우리 형, 우리 형. 우리 형.
아이고, 마르키뉴스라고. 요렇게
아, 메시 친구 오랜만이네. <laughs>
요렇게 한번 제가 쭉 가보도록 할게요.
가레스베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토트넘에서 윙백으로 뛰었었죠?
크로스 크로스 역크 역크.
아, 역크 살짝 미스가 있었고.
<laughs> 미스가 아니라, 아, 진짜.
메시라. 어, 아, 아 이거, 아, 이거 슈팅이 근데, 아, 병신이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설정 이상해. 설정 되게 이상하게 났지.
아,
아니, 아니 이거 말이 안 돼 방금.
사상 최고 메시 타는데 족됐습니다. 썸네일 뽑으시고요.
아니 그니까 이거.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르키뉴스라고. 아이, 눈으면 됐습니다.
에리케인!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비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홀랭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유라는 친구고요.
어떻게 하시게요?
네, 무각수심.
괜찮아, 잘했어.
아니, 안녕하세요. 여기가 또 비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비어도 뭐 못하잖아요.
요렇게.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어.
<laughs>
<laughs> 좋다. 이게 전술이 어, 야무지네.
자, 그러면은 이제 좀 제대로 가볼게요. 자, 그럼 한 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똥, 똥, 클로세프스키!
<laughs> 제가 지금 전체 화면이 아니라 살짝 렉이 좀 있네요.
예.
살짝 렉이.
아이고, 살짝 있으시구나. 알겠습니다.
<laughs> 라모스라고 하거든요, 이 친구가.
모드리치가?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유라고 합니다.
자, 그럼 즐라탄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즐라탄이 어디 갔을까요?
이런 식으로. 베컴이라고 합니다. 헤딩도 조금 돼서 조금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트디만 때리는 게 아니라 요거는 또 크로스 위주로 게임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안녕하세요, 개인기 전문 호나우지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이비르라는 친구고요.
예, 누구세요? 꺼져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즐라탄이라고 합니다. 뚱!
<laughs> 아이고, 즐라탄 선수가 실수가 있었나봐요. 이제 조금 넓게요.
예, 저도요.
상호씨 이제 재미 좀 본 것 같으니까 제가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도 한번 제가 한번 찌르면서 들어가 볼게요.
네네. 찌르면서 들어가 본다. 즐라탄.
슈팅이 좀 센 친구거든요. 슈팅이 좀.
그 요리스에서 걸린이라는 친구로 바뀌었거든요?
어.
예, 그 점 좀 유의해서 슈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
즐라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키가 백구십사에 몸무게가 백이 킬로그램거든요. 일 톤입니다. 영 점 일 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누누 멘데스라는 친구고요.
서린을 화나게 하지 마.
크로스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즐라탄이라는 친구고 슈팅이 좀 세거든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나 깜짝 놀래.
아, 피에스지 맛있다. 맛있다 피에스지. 이게 피에스지구나.
<laughs> 자, 그럼 제대로 좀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럼 저도 손을 좀 풀었기 때문에 조금 빡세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중미의 레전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시 귀염둥이 아주
이런 식으로 올라가니까요. 제가 또 조심을 이런 식으로 맞습니다.
아이어거든요.
여기서 뒤에 한번 주고요.
여기서요.
안녕하세요. 안 찰 건데.
<laughs>
찰 건데. 베컴이라는 친구입니다. 조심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이런 게 이제 피에스지의 데이비드 베컴이라고 합니다.
자, 아, 원래 이게 저 조명을 잘 안 끄는데 상호 씨는 조금 대우를 해드려야겠다.
예. 하면
자, 상호 씨 조금 진지하게 할게요. <laughs>
<laughs> 밑으로 주고 다시 잡고 라비오가 사이드를 열어주고 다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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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진유가 뒤로 패스 한번 하고 밑에 패스 한번 하고 앞으로 한번 주고 잡고 다시 밑에 주고 라비오의 슛 하지 않고 다그다 다시 올려주지 않고 뒤로 주는데 다시 잡고 즐라탄의 파워 패스 에레라의 슛 골 들어가주면서 <laughs> 즐라탄 이 새끼 앞으로.
좋다, 맛있다 진짜. <laughs>
오이구 패스 멋있다. 라모스인데 <laughs> 어디로 갈까? 어이구 베컴 비었네. 어이구 즐라탄이 헤딩하고 싶나 보네. 그럼 즐라탄에 아이 메시가 있네. 뒤에 한번 주고 에레라로 잡고 뒤로 한번 준 다음에 베컴이 슛 골!
골링 골링 되겠어요? 진유가 따라가는데 마르키뉴스가 이미 센터백 다 잡았는데 진유의 살인 태클, 에레라의 태클, 이브라히모비치 파워. 아! 안녕하세요, 디그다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흥민이 형, 디그다라고 해요. 에라고 대 슈어! <laughs> 라모스가 그냥 아프 태클. 삑 삐빅 삑 삐리리리리 삼 대 예?
저기요.
네?
오십만 원 빵 뜨실래요? 오팔삼사? 아, 한번 하자고요.
자,
오십만 원 빵.
또 오십만 원 빵을 해요, 웹씨.
판당 십으로 해요. 그러면은
어, 판당 십으로 오팔삼사. 좋아요.
바람 쐬고 올게요. 대기하세요.
네, 다녀, 다녀오세요.
준찔님 별풍선 백 개
토트넘
아이고, 고맙습니다, 준칠이 형.
감사합니다. 와 리얼 개재밌.
가레스 베일!
와우.
가레스 베일!
와우. 안녕하세요.
그리고 해리케인!
은 잡지 못했다고 한다.
호호.
오, 제트디 때려, 제트디 때려버려. 밑에 주고 뒤에 주고 제트디를 때릴지 않고 패스해버리고 뒤에 줘버리고 뒤에 줘. 때릴 건댕. 어? 어? 촉. 와우. 신유의 슛!
간단하죠, 그냥.
어? 어 뭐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아니 나 자꾸 S 눌렀네.
<laughs>
아 씨. 거기는 옵사이드라고 합니다.
슈퍼 솔레!
옵사이드라고 합니다. 어 뭐야, 아니네? 와우. 와!
나이스 슈팅! 마르키니어스!
<laughs>
난 여기까지면 꿀팁을 다 전수했다.
야, 공격 한번 더. 까비.
자,
아까 공격력은 잘 안 나오네요, 피에스지.
그러면 제가 요런 루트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 요런 루트 괜찮, 요런 루트 괜찮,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네, 들어와 보세요.
요런 루트? 요런 루트요.
공격력이 잘 안.
괜찮으시겠냐고요? <laughs> 아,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라고 백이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조금 공중볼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스맵씨. 아이고, 귀여우시다. 사이드 안 막으세요? 사이드에서 메시가,
그렇죠. 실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라비오가 어, 안 막으세요? <laughs>
뒤를 보고 차는데 앞으로 나가네 공이.
네.
요런 각은 어떨까요?
이런 각은 제가 막고 있어서요.
오!
이런 식으로 케인 좀 쪄볼게요.
<laughs> 네, 여기 마르키니스라고 하거든요.
클루셉스키.
<laughs> 제가 돈나룸마라고 하는 키퍼라서 반응 속도가 야무진 놈이거든요.
그럼 이것도 막아보시던지.
<laughs> 네, 막아드렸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라비오라는 친구입니다. 제가 한번 쭉 뛰어볼 예정이고요. 베컴 안 막으세요? 터미 형인데 안 막으세요? 크로스 안 막으세요? 크로스? 크로스 길게 올라가는 거 안 막으시냐고 이거. 슛! 안 막으시냐고. 아, 아, 아. 그러니까 크로스를 할 때는 센터백으로 잡고 커서를 당겨서 뒤쪽을 막으셔야지, 안 막으시면 이렇게 먹히는 거예요. 우리 디뉴 형한테. 자, 맨유 때는 제가 제트디를 많이 보여드린다고 크로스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택배 크로스를 하는 친구니까 조심하세요. 그렇다고도 갑자기 한 번씩은 제트디를 쓸 수 있는 친구랍니다. 바로 <laughs> 이렇게 슛! 안녕하세요, 호나우딩요라고 합니다. 외계인 레전드고요. 클럽 파리 투나잇을 좋아하는 친구예요. 교도소에도 갔다 온 적이 있고요. 교도소를 나가면서 친구들 재밌었어, 다음에 또 돌아올게, I will be back, 이런 망언을 한 그런 친구라고 합니다. 여기서 앞에 마르키뉴스를 안 주고 베컴 줄래요. 베컴이 슛을 안 때릴래요. 라비오가 패스를 안 할래요. 라비오가 슛을 안 하고 라비오 크로스를 할래요. 그러면 진우가 잡고 슛 안 하고 뒤에 주고 뒤에 주고 에레라의 중거리 슛 실패할래요.
저도 형님이랑 할 때 이런 식으로 하나요?
아, 뭐가요?
<laughs> 이거를 이 정도인가요?
아, 뭐가요?
이거 이 정도?
아, 뭐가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그 슬래시 일 대 영입니다.
자리 바꾸세요.
<laughs> 네.
자, 제대로 들어갈게요, 이제부터.
네.
이제 많이 <laughs> 즐기셨죠, 피에스지?
네. 네.
클루셉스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슈퍼소닉! 슈퍼선, 슈퍼건, 슈퍼, 슈퍼선, 선, 슈퍼건, 슈퍼선, 슈퍼, 슈퍼건, 건, 슈퍼소닉!
야, 잠깐만.
해리케인! 이피엘 최고의 공격수! 해리 카카인. 우리 형, 우리 형, 우리 형! 제트네! 슈퍼선, 슈퍼건, 슈퍼, 슈퍼선, 선, 슈퍼건, 슈퍼선, 슈퍼, 슈퍼선, 선, 슈퍼, 소닉! <laughs> 자, 이 대 일! 슈퍼소닉! 슈퍼선, 슈퍼건, 슈퍼, 슈퍼선, 선, 슈퍼건, 슈퍼선, 슈퍼, 슈퍼건, 건, 슈퍼, 소닉!
헤.
슈퍼선, 슈퍼건, 슈퍼, 슈퍼선, 선, 슈퍼건, 슈퍼선, 슈퍼, 슈퍼건, 건.
슈발선, 슈발컨, 슈발, 슈발선, 선, 슈발컨, 슈발선, 슈발, 슈발선, 선.
고.
아이 한번 까보세요 이상호 씨.
네.
진심으로 응원 중.
갑니다. 슛.
슈발선, 슈발컨.